안녕하세요. 함께 만들어요. 업사이클 캔두 도신형.
신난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페트병으로 간단하게 자동으로 물을 줄 수 있는 마법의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나영이는 삼겹살 먹을 때 어떤 걸 가장 많이 먹어요?
상추 깻잎,
아, 그래요. 그걸 다 집에서 키울 수는 없고요. 오늘은 상추를 쉽게 키울 수 있는 페트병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상추는 물을 자주 줘야 하는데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오늘 만들 페트병 화분은 한 번 물을 주면 약 일주일 동안은 잊어버리고 있어도 되는 신기한 화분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나영이가 오늘 사용할 재료들을 설명해 볼까요?
물병, 행주, 칼, 흙,
행주, 행주.
물, 캐리어.
아, 그래요. 우리 오늘 정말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참, 그리고 커터칼을 사용할 때는 두꺼운 장갑을 꼭 끼고 조심조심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Let's go! 자, 제일 먼저 필요한 건 1리터짜리 페트병이 필요해요. 자, 우리 1리터짜리 페트병을 사용할 때 가운데를 칼로 잘라줄 건데요. 칼은 조심조심해서 쓰세요. 선생님은 미리 페트병을 반으로 잘라왔습니다. 어때요? 네, 항상 칼 조심하시고요. 자, 우리가 화분으로 사용할 때는 이 밑에 물병의 뚜껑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물병 뚜껑을 열어줄 거예요. 업사이클 할 때는 이 물병 뚜껑이 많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요거 버리지 마시고 꼭꼭 모아두세요. 자, 이렇게 되면 벌써 화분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만 놔두면 자동으로 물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거 버리는 수건이나 행주를 이용할 거예요. 자, 보면 폭은 2에서 3cm, 길이는 20cm 이상 길게 잘라주셔야 해요. 요걸 반으로 이렇게 접으면요. 한쪽은 막혀 있고 다른 한쪽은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벌어진 쪽을 페트병 입구에 넣어줄 거예요. 우리 나영이가 넣어줄까요? 아, 쑥쑥 넣어주세요. 네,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자, 송송송. 자, 반 이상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렇게 돼 있네요. 모아져 있네요. 얘를 꽃잎처럼 양쪽으로 예쁘게 벌려줄 건데요. 여기는 뾰족하니까 조심하시고요. 나영이가 벌려줄까요? 양쪽으로 페트병 면에 닿을 수 있게 벌려주세요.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양쪽 면에 닿을 수 있게 보내주세요. 자, 요렇게까지만 해도 벌써 다 된 것 같은데 이 위에 제일 중요한 흙을 부어줄 거예요. 나영이가 한번 부어줄까요? 자, 조심조심 부어주세요. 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더 준비했습니다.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우와, 우와. <laughs> 자, 이렇게 흙이 넣어진 상태에서 꾹꾹 한번 눌러주세요. 나영이가 꾹꾹 꾹꾹 흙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이 다음에 제일 중요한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뭐가 들어가야 되죠? 상추가 들어가려면 상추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우와, 손가락이 다 들어갔어요. 자, 상추가 들어갈 자리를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리 예쁜 상추, 짜잔! 상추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살살살 조심해서 다뤄주세요. 자, 선생님이 잡고 있을게. 나영이가 넣어줄래요? 자, 꾹 넣어주세요. 잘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흙을 양쪽에 꾹꾹꾹 꾹꾹꾹 잘 눌러주시고요. 우와, 어때 나영아? 상추 화분이 아니고 꽃 화분이 된 것 같이 너무 이뻐요. 자, 우리 이제 자동 물 주는 화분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밑에 물이 있어야 돼요. 여기다 물 한번 부어줄까요? 나영이? 반 이상 부어주셔야 합니다. 좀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됐습니다. 자, 그리고 면 행주가 물에 닿을 수 있게 꾹, 꾹. 그리고 처음 심었으니까 우리 물을 한번 줘볼까요, 나영이가? 자, 물 먹고 예쁘게 커라. 자, 쭉쭉쭉 위에 물을 한번 줄게요. 자, 됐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굉장히 불안해요. 왠지 넘어질 것 같지 않아요? 넘어지면 대형 사고가 나기 때문에 집에서 안 쓰는 캐리어를 선생님이 준비해 왔어요. 이 캐리어에 담아놓으면 넘어지지도 않고 예쁘게 잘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영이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넣어볼까요? 자, 우와, 딱이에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상추 마법의 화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보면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나만의 개성 있고 멋진 화분을 함께 만들면 아픈 지구도 살리고 자원도 아낄 수 있으니 꼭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영이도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우리 구호 함께 외치고 끝내볼까요? 자, 업사이클 캔두! 안녕!
이 사업은 서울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콜렉티브 임팩트 선정사업으로 사단법인 한국업사이클 디자인협회, 사단법인 착한기술융합사회, 서울시립 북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이 함께합니다.